칠백사십 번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 차는 삼십 세이고 지금부터 십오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 나이의 두 배가 된다고 한다. 현재 아들의 나이를 물어봤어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뭐를 x라고 둘 거냐면 현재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둘 거고 현재 아들의 나이를 y라고 둘 거야. 자, 아버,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 차, 차는 큰 것 빼기 작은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x 마이너스 y가 삼십, 요렇게 방정식 하나 세웠고, 지금부터 십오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, 십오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현재 <clears throat> 나이가 x니까 십오 년 후니까 십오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x 플러스 십오가 될 거고, 십오 년 후에 아들의 나이는 y 플러스 십오가 되겠지. 이거 주의하고, 자, 십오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십오 년 후에 아들 나이의 두 배가 된다. 이렇게. 오케이. 그래서 현재 아들의 나이를 물어봤으니까 요 놈과 요 놈을 연립해서 자, y를 구하면 되겠다. 그래서 요 놈 자체, 자, 우변 일단 요 놈을 전개를 하면 이 와이 플러스 삼십이 되고, 자, 요 놈이 좌변, 요 놈이 우변. 그래서 이 와이를 좌변으로 넘기면 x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고 플러스 십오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오 돼서 계산하면 십오가 되겠다. 그리고 위에 있는 식을 데리고 와서 둘이 연립을 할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 자, 현재 아들의 나이는 인 y가 십오가 되겠다. 이렇게. 오케이.